어라만수
어라만수 어라대시 천하장수 지하장수 우마굴려 백마장수 전자대고 작두실려 전하마사 더 드시고
어라대시 전하장수 이하장수 우마굴려 백마장수 전자대고 작두신려 전하마사 도두시고 대작두는
외작두는 비켜타고 상작두는
비껴타고 상작두는 갈라타고
갈라타고
인가물은
인가물을
신가물에
다 재우고
이정성은 받으시고
이정성은 다 드시고
관제귀서
관제귀서 입설귀서
사시비 다져치고
다 젖히고
안가태표
반가대표
오시고
돋으시고
재수열고
재수 열고
운수티여.
운수 튀어 넓어 나오. 하! 좋다! 내가 좀 내가 오늘 천전하는 작두장군님 바닥 내리셔서 오늘 정성에 동서남북 사방으로 도와주시고 좋다! 아! 좋다! 아! 좋다! 아! 너무너무 좋다! 좋아요! 어허! 검은 땅에 이 백성 내 백성 아니시래! 천하장수는 지하장수, 외작두 비껴타고 쌍작두 갈라타는 우리 작두별상님 수위에서 오늘 우리 시대주 김시양이야 오늘 이 정성을 대우하니 마음 한편으로는 마음이 너무 좋고 한편으로는 고생 많았다. 1년 12달 정말 고생 많았다. 오늘 너의 착한 문으로 착한 마음으로 하늘에서도 문 열어 도와주고 우리 장군님 수위에서 금자처 은자처 상마처 다 바쳐서 재수문 열어주고 사손창성 안가 대평하게 정성의 상에 상떡이 펴 도와주시면 갈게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정성하고도 값진원하고도 9월에 해콩맞이 정성에 우리 할머니, 벽할머니 다 대신하면 벽할머니 다 합수하이 받으셔서 우리 장군님 주위에서 문 열어서 도와주고. 하나. 처음은 건강이야. 자손 장성이고 건강에 상에 상성 입혀서 놓아주고 좋다. 조상에서도 조상감을 도와주고 신감을 눌러주고 액감을 눌러줘서 기순이 사업으로도 금전으로도 서로 먹게 도와줄게. 금전으로도 나가는 금전 없이 나가. 와, 좋다. 내가 우리 장군님 마누라 주위에서 우리 사업으로 대길하게 문 열어 도와주시면. 잠깐.
무엇보다도 내가 작두 타고 내 신령이 위에서 타고 이게 아니라 우리 사랑하는 신도고 제갓집이 정말 잘 풀어드리고 신감을, 조상감을, 액살 다 제일 눌러서 가야 되는 집안 진중에 이런 가중이라 안 오를 수 없었고 올라가면서 눌러서 안 좋은 액운에서 다 쳐내는 거거든요. 그렇게 한번 누르면 한 1년 12달은 좀 편해요, 확실히. 근데 올라가서 너무 편했고 일단 행복했어요. 작년이랑 올해가 before after가 너무나 명확하게 바뀌어 있었고 정말 기적이에요. 한 아이를 살렸으니까요. 진정성 있는 마음으로 1년 12달 매일매일 빌고 비는 그 정성 덕에 이렇게 가뭄에서 받으신 거예요.